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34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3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네가 깨뜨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에 시내산에 올라와 산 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모세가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그 두 돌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시내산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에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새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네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니라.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보라, 내가 네 앞에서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리니 너는 스스로 삼가 네가 들어가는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제단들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뜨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찍을지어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임이니라.
너는 삼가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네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며 또 네가 그들의 딸들을 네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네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너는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지니라.
출애굽기 34장은 출애굽기 32장부터 시작된 이야기의 흐름을 결론적으로 매듭지어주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32장은 금송아지를 세운 이스라엘 백성의 죄와 이로 인한 언약의 파기를 보여주고, 또 33장은 이러한 사건을 해결하라고 애쓰는 모세의 중보 기도와 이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34장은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언약이 체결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인 출애굽기 34장 1절에서 17절은 하나님께서 다시 나타나셔서 언약 갱신을 준비시키시고 또 여호와와 이스라엘의 언약 관계 갱신을 다루고 있습니다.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내가 깨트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하나님께서는 먼저 모세에게 두 돌판을 처음 것과 똑같이 깎아 만들도록 준비시키셨습니다. 모세가 깨뜨렸던 처음 것을 대체하기 위함입니다. 첫 번째 돌판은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해 주셨으나 두 번째 돌판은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지 않고 모세가 직접 준비해야만 했습니다. 모세가 깨뜨린 첫 번째 돌판이 언약의 단절을 상징한다면 두 번째 돌판은 언약의 회복을 상징합니다. 이는 하나님 쪽에서 먼저 언약을 회복시켜 주시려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숭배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서 정말 그들이 다시 회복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도 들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기회를 주십니다. 우리들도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때로는 실패하고 넘어지게 되더라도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음을 기억하고 눈을 들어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더욱 굳게 붙잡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2절에서 4절입니다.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에 시내산에 올라와 산 꼭대기에서 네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모세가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그 두 돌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시내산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아침이 되기 전에 두 개의 돌판을 가지고 시내산 꼭대기에 홀로 올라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모세가 아침까지 두 개의 돌판을 깎아서 준비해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거의 밤을 새면서 준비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모세는 두 개의 돌판을 다듬고 준비하면서 지나왔던 시간들을 돌아보며 아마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침에 오르라고 하는 것은 모세가 세상 일로 방해받지 않고 오직 그 일에만 전념하도록 하려고 하는 의도입니다. 하나님과 대화하며 교제하는 시간은 방해받지 않도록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전에도 그랬던 것처럼 사람이든 짐승이든 산 근처에는 얼씬도 하지 못하게 해야 했습니다. 심지어 양떼나 소떼도 그 산 앞에서 불을 뜯지 못하게 해야 했습니다. 모세는 여호와의 명령대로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어 시내산을 올라갔습니다. 5절에서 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 이름을 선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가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모세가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순종하고 산에 오르자 여호와께서는 자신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 속에 나타나셨습니다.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은 그 앞을 지나가시면서 그분의 이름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죄를 지은 자에게 자손 3, 4대까지 벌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 어떤 사람들은 가게에 흐르는 저주라고 오해하기도 합니다. 고대 이스라엘은 3, 4대가 함께 사는 대가족이었습니다. 보통 가족 구성원의 잘못, 특별히 가장의 잘못은 가족들이 그 고통을 함께 나누게 됩니다. 따라서 이것은 조상의 죄가 후손에게 유전되면서 고통을 자손 3, 4대까지 지속적으로 받게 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죄악의 파괴적인 영향이 그와 함께 살고 있는 후손에게까지 미침을 경고하고 있는 말입니다. 즉 한 사람의 잘못이 그가 속한 집단 전체에 어려움을 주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8절에서 9절입니다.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모세는 하나님의 현현을 보았을 때 급하게 땅에 엎드려 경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자신과 백성의 죄와 허물을 고백하며 여호와께서 이미 허락하신 일을 다시 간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가실 것을 약속하셨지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이 뻣뻣해서 주님의 뜻을 거역할지라도 그들을 용서하시고 그들과 동행해 주실 것을 호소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너무나 두려워 경외하는 마음이 들었고 자신들의 한없는 약함을 깨달으며 의지할 분은 주님밖에 없다는 것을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소유이자 기업으로 삼아달라고 간구합니다. 우리들도 매일매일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더욱 겸손하고 진실하게 고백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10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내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니라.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리니 너는 스스로 삼가 내가 들어가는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하나님은 언약 관계에서 지켜야 될 백성의 의무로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족속과 언약을 맺어서는 안 되고 그들을 완전히 쫓아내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다시 언약 관계를 맺으시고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 큰 일을 행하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그 일은 일찍이 본 적도 없는 두려운 일, 곧 백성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힐 만한 일입니다. 이런 일들 중에 하나는 이스라엘이 들어가게 될 약속의 땅에서 가나안 족속들을 완전히 몰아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거민들을 쫓아내실 것이기에 이스라엘은 그 땅의 주민들과 언약을 맺어서는 안 됩니다. 그들과 언약을 맺으면 그들과 깊이 교제하게 되고 그들이 섬기는 신들을 섬기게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13절 14절입니다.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제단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뜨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찍을지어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임이니라. 이제 이스라엘은 우상을 믿는 사람들과 사귀거나 동맹을 맺지 않는 소극적인 태도가 아니라 우상을 없애기 위해서 힘쓰는 적극적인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아세라는 가나안의 3대 여신 중에 하나로 바알의 아내이며 풍요를 상징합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 사람들의 아세라상을 포함해 모든 제단과 종교적 상징들을 파괴해야 된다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신을 질투하신 하나님으로 밝히십니다. 하나님은 다른 신을 예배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질투하십니다. 이런 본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자신의 이름을 질투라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사람들과 언약을 맺거나 그들의 신에게 절하는 것을 철저히 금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이 있다면 그 어떤 이유로 잘 포장하고 스스로 합리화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철저하게 끊어낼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15절에서 17절입니다. 너는 삼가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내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며 또 내가 그들의 딸들을 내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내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너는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지니라. 12절의 말씀처럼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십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스라엘이 그 땅의 주민들과 언약을 맺었을 때 그들에게 동화되어 가는 과정을 보다 구체적으로 설명하시며 경고하십니다. 먼저 가나안 사람들은 자기들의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제사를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제물을 이스라엘 사람들과 나눠 먹으면서 친해집니다. 두 번째는 서로 통혼하는 단계입니다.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이스라엘 남자들과 결혼하더라도 가나안의 신을 계속해서 음란하게 섬기게 됩니다. 세 번째는 가나안 딸들이 이스라엘 남편들로 그들의 신을 음란하게 섬기도록 할 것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되지 않으려면 결코 가나안 주민들과 언약을 맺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성경은 왜 그렇게 우상숭배에 대해 예민한지 의아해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들의 시각으로 보면 누가 그렇게 어리석은 우상숭배에 빠질까 이해하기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가장 많은 경고가 우상숭배에 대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결국 우상숭배 때문에 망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당시의 우상숭배는 각종 영상과 노래와 춤으로 종합된 현대 대중문화와 비견될 만큼의 매력을 지닌 문화 복합 현상이었습니다. 지금의 사람들이 대중문화와 격리될 수 없는 것처럼 우상 숭배 문화는 이스라엘에게 참으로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따라서 우리들은 매일매일 세상 속에서의 스스로의 삶을 잘 살피며 주님을 바르게 따라가기 위해서 더욱 몸부림치며 노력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주님을 바르게 따라가며 세상을 새롭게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주 실패하고 넘어지는 우리들이지만 우리에게 다시 기회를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하나님보다 세상의 많은 것들에 눈을 돌리며 살아갑니다. 우리들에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가치 있게 여기는 것들을 잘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철저하게 끊어낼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늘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며 주님을 바르게 따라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